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시죠.
네.
자,
오, 들어오니까 되게 밝은데요? 엄청 밝네?
그렇죠, 그렇죠. 예, 딱 알아보시네.
아까 복도는, 나 지금 날씨가 좀 흐리잖아요.
그렇죠. 오늘 날씨 되게 흐린데,
예. 근데 안에 들어오니까 되게 밝다.
네, 좀 여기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주방 그리고 거실까지 이제 일체형 구조이기 때문에 탁 트인 느낌이 나죠. 그래가지고 이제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아까 방금 전에 이제 GPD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남향, 오차 없는 정남향 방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좋죠.
이게 그러니까 동남향도 아니고 그냥 딱 정남향인 거네요.
그렇죠. 네, 정남향, 오차 없는.
이게 날씨가 엄청 흐린데도 이 정도 밝으면 이거 불 꺼도 상당히 채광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여기는 정남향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채광.
네.
오늘 추운 겨울날이잖아요. 겨울은 남향에 해가 좀 길게 들어오죠. 아, 지금 오늘 아쉽지만 이제 좀 날이 밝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채광이 들어오는 게 이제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는데, 맑은 날 보면은 채광이 길게 들어와요.
그렇구나. 네.
자, 이 정도 되면은 저희 의뢰인분들, 그러니까 신혼부부 두 분 가족이죠. 두 분 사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거실과 주방. 그러니까 이제 알콩달콩하게 이제 요리도 하고, 이제 거실에서 이제 TV 보시면서 이제 식사도 하시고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죠.
근데 저희 지금 여기 들어온 데가 지금 투룸인가요? 쓰리룸인가요?
여기 3룸입니다.
아, 쓰리룸이요?
네.
아, 어쩐지, 네.
그러니까 투룸은 이제 신혼부부 사시기에 이제 안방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을 드레스룸 쓰고, 그럼 끝나죠. 안방, 중간방, 작은 방. 안방, 드레스룸, 그 다음에 뭐 이제 서재 내지는 이제 PC방으로 이제 활용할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훨씬 좋죠.
아, 그러네요.
사이즈도 당연히 크고 화장실은 두 개.
근데 또 이게 또 여기 좀 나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거실이랑 또 부엌 공간 자체가 되게 엄청 넓어요. 지금 여기 보면 운동장인데요, 이쪽?
그렇죠, 그렇죠. 자, 저희 집차사에서는 정확하게 검증해드리는 시스템 사이즈를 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보시죠. 자, 이제 거실 사이즈를 정확하게 줄자로, 레이저 줄자예요. 비싼 겁니다.
아, 여기 좀 신기한 거 많네.
자, 저기 레이저 포인터 보이죠?
어디요?
보이죠?
안 보이냐? 아, 요거.
예, 그겁니다.
아, 이렇게, 아, 이게 레이저로 줄, 그거, 아, 되는구나.
그거. 네. 네, 오차가 없어요.
신기하다.
네.
자, 정확하게 3.6m 정도 나오네요.
아, 3.6m면은, 아, 꽤 넓은데요?
네. 폭이 좁지 않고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자, 이쪽에는 이제 거실장 들어가고 이쪽에 소파 넣으셔야 되잖아요.
아,
이제 소파가 몇 인용 들어가냐? 여기는 넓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큰 소파 하나 들어갈 것 같은데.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사이즈 재드릴게요.
예, 예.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 여기 이제 그 상판, 주방 상판부터 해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나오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3.38m, 4m가 살짝 안 나오네요.
아, 그렇구나.
네, 4인 소파 넉넉히 들어가죠.
근데, 아, 아니죠. 4인 소파 아니야. 거의 5인 소파에 또 딸려오는 이런 의자 같은 소파 또 하나 추가로 놔도, 예, 예, 괜찮네.
그렇죠. 스톨 같은 거 넣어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 사이즈.
아, 그러네. 여기 이쪽에 4인 의자 놓고, 여기다가 에어컨 세워도 충분한 공간이네요.
네. 네. 지피디님, 자, 일로 와보세요.
네?
이거 뭔지 아세요? 여기는 보니까 이거 뭔지 아세요?
알죠. 얘 보일러고.
보일러. 그지? 이건 뭐죠?
어,
아, 그쵸? 보일러 같은 게 두 개가 달려있네요, 여기는.
아, 그러네요. 저 이거 지금 처음 본, 이거 뭐 하는 건가요?
네. 요게 이제 흡배기 공기순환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네네.
공기순환이요? 아, 저 어디 돌아다니면서 공기순환이 달려있다는 건 지금 처음 봐서 그런데, 뭐 어떻게 뭐 외부 공기를 끌어와서 환기를 시켜주는 건가요, 이게?
네네. 그렇죠. 이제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복도식이다 보니까 이제 환기에 대한 이제 불편함이 좀 있어요.
아,
그거를 이제 보완하기 기술적으로 이제 시스템적으로 보완을 한 거죠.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은 천정에 흡배기구가 있어요. 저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이제 빨려 들어가고 공기가 배출이 되고, 보시면은 이게 거실에도 있지만 방에도 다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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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방마다 다 있다고요?
그럼요. 방도 환기가 돼야 되죠?
여기는 어디에?
보시면은 네, 안방에도 달려 있고요.
아, 여기 똑같은 게 있구나.
네.
아, 오, 신기하다.
그래서 방 3개 전부 다 달려 있어서 방 3개 전체 그리고 이제 거실 주방까지 공기순환이 잘 되게 시스템적으로 이거 보완을 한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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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보시면은 또 이게 요즘에 이제 미세먼지 이슈가 많잖아요. 보시면은 자, 이 모터 쪽에 필터가 달려 있어서
네. 아, 이게 지금 뭐, 아, 이게 외부에서 끌어오는 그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식당에는 이제 후드 있죠, 후드.
아, 아, 네네네.
네, 옛날 말로 후황.
아,
이 네모 박스 안에 모터와 이제 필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미세먼지를 이제 필터링 해주는 효과까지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공기순환이 복도식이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잘 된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아. 아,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또 생각해 보면은 이제 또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문 열고 환기시키는 것보다는 다들 지금 공기청정기를 쓰고 있는 입장인데, 그럼 자체 지금 여기에서 이미 공기를 한번 걸러줘서 이제 방에 순환이 된다면은 오히려 이게 더 나아 보이기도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해하시는 안방 들어가 볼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신혼부부의 안방이 되겠죠. 한번 보러 들어가실까요? 채광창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이 집의 장점인 정남향 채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뭐 되게 크지는 않지만 이제 신혼부부 두 분 계시기에는 딱 적당한 사이즈.
음,
신혼부부들이 또 이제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침대. 요즘 신혼부부들은 좀 큰 침대를 좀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여기가 이제 많이 넓지는 않지만 이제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한번 정확하게 팩트 검증해 드리겠습니다.
음.
자, 나왔어요. 살짝 빠진 3m 나오네요.
아, 지금 여기랑 이쪽 벽에서 이쪽 벽 사이가 지금 거의 2.9m 정도 되는 거라고.
네네, 3m에서 한 4cm 정도 모자라네요.
아, 예, 2.958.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그 다음, 그럼 지금 이 침대는 지금 이렇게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이쪽도 한번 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3.4m.
아, 그러네요. 3.4m 정도.
지피님.
네?
아까 보일러 있었는데 여기도 또 보일러가 있네?
어, 그러네요. 이거 원래 방마다 달려 있을 수가 있는 건가요, 이게?
네, 요게 바로 이제 각방 온도 제어 시스템.
네. 아, 요즘 이렇게 하는구나.
네.
아, 저희 좀 낡아서 거실에 있는 거 하나만 <laughs> 조절할 수 있는데. 아, 그러면 만약에 이 방에서는 20도로 유지하고, 거실에서는 23도로 유지하고, 따로따로 유지가 가능하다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각 방, 말 그대로 각 방마다 이제 온도가 제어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신혼부부 두 분 가족이 사시는 거잖아요.
오, 아,
안방은 좀 따뜻하게 하시고 이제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이 주거를 안 하는 공간이니까 겨울 같을 때에는 온도를 조금 낮춰 놓으셔도 이제 난방 효율 있게 돌릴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음. 아, 또 저희 가족이 또 개인마다 또 워낙 온도가 진짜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겨울에도 되게 좀 서늘한 걸 좋아해가지고 하고 또 창문도 열고 하는 편인데 또 반면에 또 저희 엄마 아빠 같은 경우는 따뜻한 걸 좋아해요.
네네네. 음,
그래갖고 제 방은 이제 항상 창문을 열어놔요, 겨울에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엄마가 맨날 화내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너무 비효율적이잖아.
열효율이 엄청 낮죠.
네, 시스템적으로 해결이 가능하죠.
네. 아, 그렇구나. 아, 예.
요즘에는 이제 신축들은 이런 게 많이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보통 이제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많이 작은 편인데, 그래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당하게 너무 작은 느낌은 아니네요.
너무 작지도 않고 넓은 편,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도 지금 넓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옆에 지금 여기 변기 있고 저기 세면대 있고 지금 샤워기가 달려 있는데 여기서 샤워를 해도 막 여기 이제 완전 물찬지 물범벅이 될 것 같지가 않고 괜찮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앞뒤 간격도 제가 봤을 때는 꽤 거리가 되네요.
네, 작지 않은.
근데 진짜 작은 데 가면은 여기 앉아서 이제 볼일 보면은 앞에 문에 막 다 무릎이 닿는 데도 있잖아요. <laughs> 쪽방처럼.
네.
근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되게 넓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고요. 작은 방입니다. 네.
근데 여긴 진짜 좀 작긴 하네요.
네, 방이 좀 작죠.
네.
그래서 딱 이제 뭐 드레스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간단한 뭐 신혼부부 게임 좋아하시니까 같이 게임을 해서 컴퓨터 2대 놓고 PC방. 네, 작은 방이니까 지금 사이즈 궁금하시죠?
네. 그래도 침대 하나는 들어올 것 같은데?
네, 길이는 길어요.
3m 조금 안 되는 사이즈네.
네, 아까 안방의 가로폭하고 같네요.
그러면은 네.
자, 그럼 가로 사이즈를 볼까요? 2.2m 정도. 머리를 여기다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싱글, 그러니까 머리가 이쪽에 여기 딱 맞게 들어가는 거죠.
아하.
10cm 틈 놔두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 중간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작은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팩트 검증 또 들어갑니다.
2.9m네.
네, 네.
똑같네요. 아까 거기랑. 네.
자, 가로폭.
2.4m 정도 나오네요. 네.
네. 뭐 방들이 다 크지는 않지만 어차피 지금 저희 의뢰인분들은 신혼부부 두 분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도 3룸 화장실 2개, 그러니까 2룸보다는 확실히 사이즈가 더 넓죠. 바닥 평수부터가 달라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 다용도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 여기 위에 그 순환 시스템 때문에 한번 보긴 했지만 다용도실도 이 정도면 <laughs> 굉장히 넓은데요.
네, 공간 크죠?
넓은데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저 앞에 린나이 condensing 보일러예요. 열 효율 좋고 요즘에는 다 condensing 사용하죠.
메이커다, 메이커. 요즘 보일러 메이커 아닌데 되게 많은데 싼 데 가면.
자, 냉온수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게 뭐?
청소건, 네, 이제 고압으로 이제 청소하는 용도로,
청소건이야? 아, 이제 물 그 세게 나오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야.
네, 청소건이 달려 있어서 청소하시는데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여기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아, 널찍하네. 뭐 해바라기 부스인가요, 저거? 해바라기 샤워.
네, 해바라기 샤워로 이제 레인 샤워 요즘 많이 좋아하시죠? 레인 샤워 가능하시고요.
아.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요즘 신축들은 다 달려 있더라고요.
네, 딱 스탠다드한 사이즈죠.
네. 그러네요. 이렇게 막 넓지도 않고 막 좁지도 않고 딱 3룸 사이즈에 맞는 그런 딱.
네네. 네. 자, GPD님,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이제 800리터, 900리터 큰 거 들어가시고, 요즘에는 이제 상부장까지 알뜰하게 수납 공간 다 되어 있죠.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인조 대리석. 자, 중요한 거 포인트, 한샘.
아, 이거 한샘 오랜만에 본다.
네.
이거 한샘 비싸가지고 이거 지금 한샘 사용 안 하는데 되게 많은데.
네, 한샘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즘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많이 사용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도 가스레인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가스레인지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가스레인지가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식탁 포인트들 예쁘죠? 아기자기하게.
그럼 요 아래 이제 식탁이 이제 들어오면, 네.
그렇죠. 이 자리가 이제 식탁 테이블 들어가는.
여기 뭐 한번 열어도 되나요?
아유, 편하게 보십시오. 내 집이다 생각하고.
뭐 수납 공간도 뭐 이 정도면. 아, 여기 또 여기 아이고, 안으로 깊은.
네, 넉넉하게 잘 들어가요. 네. 버리는 공간 하나 없이 잘 되어 있어요.
매니저님, 그럼 이건 뭔가요?
네, 요거는 이제 안전장치인데요. 이제 가스 누출이 감지가 되면은 여기 요 손잡이가 모터로 자동으로 돌아가서 이제 잠가주는, 가스를 잠가주는 역할을.
네.
평소에는 이제 열고 닫고 직접 사용을 하시고, 이제 누출 시에는 자동으로 잠기는 시스템이에요. 안전장치죠.
되게 신기하다.
네.
네, 충분히 넓어요. 지금 이 공간만 봐도, 예, 이 정도면 뭐, 네, 엄청 넓네요.
그렇죠. 네. 신혼부부 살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네.
여유 있게.
진짜 아무리 봐도 지금 아까 지금 거실이랑 지금 주방을 나눠서 봐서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면 진짜 엄청 넓어요 지금. 예, 지금 농담 조금 더 보태서 운동해도 돼요 이 정도면.
그리고 이제 저희 의뢰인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지금 이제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시기 때문에 의정부역까지 이제 도보가 가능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셨어요.
엄청 중요한 내용이죠.
네. 그래서 여기 전망에서 잠깐 봐주시면은 또 직접 보여드려야죠. 저희는 팩트.
보이나요 여기서?
아, 그럼요. 가까워요. 자, 보시면은 의정부역은 민자역사이고요. 신세계의 백화점이 같이 있습니다. 네, 지금 맞아.
저거. 제가 좀 줌을 좀 해볼게요.
그거 땡겨.
네.
건물이 살짝 가리긴 하는데 이제 저 신세계 백화점이 의정부역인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네.
아, 저 정도면 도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네.
한 7분?
네. 그래서 이제 의뢰주신 이제 도보, 의정부역 도보 가능한 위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신혼부부 우리 예비 신혼부부분들 이제 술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저기,
아, 여기서 또 뭐 또 있나요?
아, 그럼요. 의정부의 이제 최고 중심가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아,
저기 파란색 지붕 보이시죠?
네.
GPD 땡겨, 땡겨.
아, 네.
GPD님 땡겨주세요. 파란색 지붕 보이시죠?
네, 땡겼습니다.
네, 저기가 이제 의정부 재일시장이고요. 재일시장 바로 옆으로 젊음의 거리, 로데오 거리가 있어요.
아, 주변에,
그래서 우리 신혼부부분들 좋아하시겠죠?
상권 인프라는 충분하네요. 이 정도면은 뭐 젊음의 거리 옆에 있으면 뭐 말 다 했지 뭐.
그럼요. 네네.
네, 매니저님, 네. 사실 여기 뭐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예, 뭐 집도 다 좋고, 뭐 주변에 뭐 상권도 있고, 출퇴근 충분히 네, 도보로 의정부역까지 예, 이동 가능하고, 예, 다 좋은데 사실 물론 집이 좋아야 우선 1순위겠지만 사실은 예, 또 이제 또 지금 이제 신혼부부들한테는 어쨌든 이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네, 좋고. 네, 의정부역 도보 가능하고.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가격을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좀 3룸에, 이 정도 3룸에, 이 정도 상권에, 이 정도 거리에, 네, 서울 충분히 제가 봤을 땐 지금 1시간이면은 아마 강남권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 정도면은 이제 지금 여기 전세가가 얼마에 분양되고 있는지 오픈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네. 네네네. 네. 자, 오늘 보신 이 집의 전세가는 전세대출 가능하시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지만 1억 7,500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2억 7,500이요?
네, 실화입니다.
이 정도, 제가 지금 이 근방 다녀본 3룸 중에 전세 중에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이거 좀 지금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무런 이제 좀 이제 뭐 이제 진짜 뭐 신용 괜찮다는 가정하에서 그럼 몇 프로까지 나올 수 있는 건가요, 지금?
제일 저렴하죠? 네. 네, 뭐 신용 문제 없으시면은 80%에서 최대 90%까지도 가능한 현장이에요. 그래서 신용 6등급 이상이시라면은, 그리고 이제 신혼이시기 때문에 신혼 우대 상품을 통해서 90%, 최대 90%까지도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1억 7,500 기준으로 1,750만 원만 있으시면은 전세 입주가 가능하신 겁니다. 네, 우리 의뢰인분이 이제 요구하셨던 서울 출퇴근 역세권 위치, 그리고 상업시설들, 그러니까 맛집이 많은 접근성, 그리고 이제 2억대, 여기는 심지어 2억 미만이고요. 그래서 필요한 체크리스트 모두 이제 맞는 현장이고요. 다만 단점은 도보는 가능하나 이제 다소 먼 거리, 한 도보 한 10분 정도는 걸릴 겁니다. 그리고 단점 또 하나는 타워식 기계식 주차예요. 그래서 이제 주차는 하실 때는 이제 좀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아, 그건 조금 아쉽다. 예, 예.
네, 하지만 의정부는 이제 대부분 다 기계식 타워 주차이기 때문에, 네, 하지만 가격이 좋습니다.
아, 아, 그럼 죄송한데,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퍼센트 주차율이 나오는 거죠?
여기는 아파트 등기라서 100% 주차 다 가능하세요.
아, 기계식이지만 100% 된다.
네, 그렇죠.
SUV 들어가고요.
SUV 들어가고, 다만 SUV는 이제 대수 제한이 있어요.
아,
네, 그것도 좀 단점이죠.
음,
네,
뭐 100%만 되면은 뭐 상관없다 봐요.
그렇죠. 그리고 또 타워 주차의 장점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이 현장 매물 리뷰를 해드렸고요. 잘 비교해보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